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이제 어느새 8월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자, 8월장도 정말 쉽지 않았던 장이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다 고생하셨고요. 이제 다시 한번 8월 잘 마무리하시면서 또 이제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라메디텍 종목입니다. 자, 라메디텍 우리 주주님들과 더불어서 신규로 주말에 처음 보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하는데요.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 그리고 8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꼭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라메디텍의 주가의 흐름은요. 자, 한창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쭉 내려와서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습니다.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캔들을 붙여가면서 흘러왔는데요. 드디어 오늘 이렇게 거래량 나와주면서요. 전일 대비 21.96%나 크게 급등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고 시간에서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것인지, 이 흐름이 과연 이 8월을 마무리하고 9월로 이어질 수 있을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요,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이 라메디텍 관련해서는 이 성장과 관련된 또 이익 모멘텀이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라메디텍이 이렇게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플랫폼 사업이 본격적으로 뭐한다? 성장할 것이다 라는 전망 기업 보고서 지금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나 이 라메디텍은 주로 레이저 플랫폼 기술 기반으로 하고 있는 차세대 치료제 개발과 관련 3자 MOU를 또 체결한 바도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요, 주로 레이저 미용기기 전문 업체인데 이제 레이저 플랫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이 차세대 의약품 개발을 위해서 이 J2H 바이오텍과 온코빅스와 더불어서 이렇게 3자 양해각서를 체결하게 된 겁니다. 이번 협력을 통해서 레이저 기술을 활용한 차세대 치료제 개발의 중요성 출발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 단순히 미용뿐만 아니라 이 바이오 기술 분야에서도 우리 기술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주가의 흐름도 이렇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쭉 캔들을 붙여가다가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나와주면서 오늘 이렇게 크게 21% 넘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시간에서도 오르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이름 그대로 가져가신다면 여러분, 저는요 충분히 다음 주 9월 2일자, 자, 월요일 장 시작했을 때 자, 기분 좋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로부터 내가 과연 어떻게 대응할지 또 어떻게 선택하고 집중할지 궁금해하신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의 제가 매수가라든지 그리고 앞으로의 또 매도가 또 목표가 설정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하나씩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좀 정보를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더 크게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기사 보고 투자하셨던 분들은요, 아니면 뭐 지표를 보고서 감으로 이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할 때가 타이밍이 온 겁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관련 정보 관련해서는요 다 공개할 테니까요. 여러분 정보 좀 약하시거나 조금 기회를 번번이 놓치신 분들은 이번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좋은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라메디텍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여러분. 부담 없이 받아가세요. 010-4984-1710으로 자, 문자로 그냥 라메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정보는 바로 보내드리는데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누구는 늘 플러스, 누구는 마이너스, 그 차이가 뭘까요? 물론 정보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이다, 여러분. 결국 모든 게 그렇듯이 이 타이밍을 놓치는 것이 굉장히 또 다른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보신 도중에 특히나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 발 더 유리하다는 거, 이왕 내가 받을 거라면 놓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미룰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자, 라메디텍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라메디텍의 라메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정보는 여러분 손에 쥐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라메디텍이요, 이번에 자, 이렇게 3자간 협력을 통해서 레이저 플랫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차세대 치료제 개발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제 이를 통해서 단순한 미용뿐만 아니라 다양한 바이오 분야에서도 충분히 잠재력을 인정받게 된 거고요. 기존에 확고한 영역을 구축하고 있는 미용 분야 외에서 그 이상 또 의약품 개발까지 더 큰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간다는 전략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용기기 외에 화장품 업체 등과 제조업자 생산, ODM, 이 사업 그리고 약물 전달 등을 통한 이 특히 바이오 이 산업 진출도 충분히 가능하다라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라메디텍의 증권신고서에 따른 올해 실적 전망은 매출이 한 92억 정도, 또 영업이익도 11억, 한마디로 흑자로 전환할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시점에서 지금 라메디텍 주가 급등 요인이 바로 이것이죠. 레이저 기반으로 하고 있는 차세대 의약품 개발에 직접적으로 나서다 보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막연한 정보는 아니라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최근에 성장 본격화가 기대가 되면서 라메디텍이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고 미리 반영된 것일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겁니다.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 자체는 여전히 불안정했습니다. 그래서 8월달 이어서 9월달의 흐름도 앞으로 어떤 또 변수가 작용할지 모르는 시점에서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할지라도 내심 불안할 수도 있고 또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올 게 호재만 나오는 게 아니라 반대인 경우도 생기다 보니까요. 자칫 잘못하면 더 많이 흔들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일단 차트의 흐름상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충분히 횡보 장세에서 다시 한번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고 오늘 급등 이후에 충분히 주가는 시간에서 올라갔다? 당연히 월요일도 올라간다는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여러분, 늘 우리는요, 저가에서 매수하면 올라갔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세워야지만 중간중간에 등락을 반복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데, 늘 기다리고 관망만 하다가 오를 대로 다 오른 다음에 그제서야 뒤늦게 들어오셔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상당수 많다는 얘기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죠. 여러분 이건 믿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왜요? 주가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요. 그냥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에 우상향으로 더 추세를 유지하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그동안 믿을 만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냥 계속적으로 물려있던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실하게 주가를 띄워 올릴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라메디텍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라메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결국 선택과 집중을 통한 결과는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주말이니만큼 주말 잘 보내시고요. 8월 정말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9월달 한 달만큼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을 마지막 보너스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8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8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 이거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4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있는 종목이다 만큼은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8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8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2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4000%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1000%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300억, 자본총계도 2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MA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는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쭌교수와 함께 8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010-4984 자, 1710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010-4984-1710, 010-4984-1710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